배우는 건 알렉산더 테크닉의 원리입니다.
네.
원리를 이제 내 몸에 익히는 작업을 하게 되는데 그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요.
네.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습관 때문에.
백 명의 전문가가 들려주는 미래 유망 직종 백 가지 승리 스토리, 존윤의 백전백승을 시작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존윤입니다. 이번 회에서는요, 몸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요. 여러분 주변에서 여러분도 마찬가지겠지만 몸을 혹사하고 계시는 분들 많으시죠? 사무실에서 일을 앉아서 하시는 분들 보면 모니터 보면서 이렇게 이러고 계시는 분들 많으시고, 어, 자녀가 있는 분들 보면 자녀들이 핸드폰 이러고 이렇게 보고 있, 있잖아요. 그래서 대부분 거북목이 됐다든가 어떤 분들은 걸을 때 팔자걸음으로 걷고 되게 뭔가 좀 불편해 보인다는, 여러분이 보기에도, 어, 몸을 불편하게 쓰고 있다는, 어, 거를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아, 이 몸을 불편하게 하게 썼을 때 그게 정신에 미치는 영향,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얘기를 많이 했을 텐데, 혹시 이 몸을 자연스럽게 쓰는 방법, 이런 거에 대해서 전문가가 있고 이것을 업으로 해서 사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요번, 어, 세-, 요번 존윤의 백전백승에서는 이런 일, 이십일 세기에 각광받을 만한 일, 그리고 헐-, 헐리우드의 스타들, 그리고 아티스트들, 그리고 엔터테이너들이 몰래 몰래 숨어서 하고 있는 이 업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그 업은 바로 알렉산더 테크닉입니다. 알렉산더 테크닉에 대해서 소개해 주실 분을 모셨는데요. 계속 옆에 계셨네요, 생각해보니까.
<laughs> 네, 맞습니다.
<laughs> 네, 네, 알렉산더 테크닉 코리아의, 어, 김성은 대표님을 모셔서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성은 대표님은요, 알렉산더 테크닉, 어, 센터 at Cambridge라는, 어, 미국 보스턴에 있는 아주, 어, 정통으로 알렉산더 테크닉을 가르치는 곳에서 삼 년 과정을, 어, 수료하신, 어, 정통 알렉산더 테크닉 교사이십니다. 어, 그래서 아, 아, 알렉산더 테크닉 인터내셔널의 인증 전문 교사 자격을 취득하셨고요. 어, 그 다음에 보스턴 컨서버토리 음악대학 인턴, 이건 좀 뜬금없이 좀 다른 데로 튀는데. <laughs> 네, 어, 그 강의 이력도 화려하시고, 어, 한국움직임치료협회 워크샵, 동국제약 주최 치과의사를 위한 특강, 뭐 이런 등등, 아, 이거는 화면에서 확인하시길 바라고요. 어, 현재는 알렉산더 테크닉 코리아에서 전문 교사 학교를 운영하고 계시고 명지대학교 외래 교수로도 재직 중이시며 한국무용교육학회 이사 에이티아이 국제위원회 공동의장이시기도 합니다.
그럼 김성은 대표님한테 알렉, 알렉산더 테크닉에 대해서 좀 자세히 알아보고 여러분들이 정말 관심을 갖고 해보고 싶은 분야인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아, 도대체 알렉산더 테크닉, 이거 뭐 알렉산더 테크닉이라고 하면은 저는 좀 말 타는 테크닉인가, 뭐 좀 알렉산더 대왕이 이렇게 말 탄 그런 것처럼 느껴지는데 그때 개발됐거나 뭐 이런 거 아닌가요?
<laughs> 알렉산더 테크닉. 말타는. 네. 아, 사실 알렉산더 테크닉은 에프엠 알렉산더라는 사람의 이름을 따서 알렉산더 테크닉이라고 이름이 지어졌고요.
네.
에프엠 알렉산더는 십구 세기 사람입니다. 십구 세기의 호주 사람인데 어, 셰익스피어 작품 낭독 배우였어요.
네. 예.
네. 그러다가 이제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을 때 이제 발견을 하게 된 게 알렉산더 테크닉인 거죠.
아, 이렇게 막 사람들 모아놓고 극장에서 그때 막 텔레비전도 없고 핸드폰도 없고 그럴 때 오락거리가 모아놓고 이렇게 낭독을 하면은 와, 막 빠져들고 이런 그런 거를 하는 배우인데 목소리가 안 나왔다 갑자기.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럼 예.
목소리가 안 나와서 이제 뭐 병원도 가봤더니 의사 선생님이 뭐 별 문제는 없다고 좀 쉬어보라고 해서 쉬어봤더니 진짜 목소리가 괜찮아지더래요.
음.
그래서 이제 되게 중요한 이제 무대에 서게 돼요, 이 사람이.
음.
그래서 처음에는 괜찮았다가 나중에 한 무대 중간쯤 되니까 또 목소리가 나오지 않는 거예요.
음.
그리고 이제 그렇죠.
당황, 당황스럽겠네.
그리고 마지막 막판에는 아예 소리가 아예 안 나왔대요.
아, 어.
그래서 완전 망쳤죠. 그 무대를. 망치게 되어서
막 송가인이 노래 부르다 중간에 안 나오는 뭐 이런.
그렇죠. 네. 아주 큰 일이 벌어진 거죠.
어.
네. 한- 한참 잘 나가던 이십 대 초중반에 그런 일이 생겨가지고 이 사람이 아니 문제가 없대는데 대체 뭐가 문제일까라고 이제 스스로 관찰하고 실험을 하게 됩니다.
의사도 못 찾았으니까 원인을.
그렇죠. 지금도 아마 잘 못 찾으실 거예요.
아, 그럴 거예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거울 세 개를 놔두고 스스로 구 년 동안 몸의 어떤 움직임이라든지 사용을 관찰을 합니다.
음. 구 년 동안.
네, 구 년 정말 집요한 사람이었습니다. <laughs> 훌륭한 사람이었는데 그래서 이제 구,
아니, 뭘 하면서도 도대체 관찰했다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아, 읽으면서 예를 들어서 내가 뭐 하고 있나 이렇게 본다든가.
네, 그렇죠. 내가 모르는 어떤 게 있지 않아, 않을까라는 마음으로 관찰을 한 거죠. 아니나 다를까 낭송을 하려고 하다 보, 낭송을 하려고 할 때마다 하는 행동들이 있었대요.
음.
그래서 이거. 그래서 그 당시에는 마이크도 없었으니까 목소리를 크게 내어, 내야 되고 그리고 많은 이제 스피치하는 사람들이 grounding이 조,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라운딩이 뭔가요?
grounding이 내 몸과 바닥과의 컨택이라고 그냥 간단하게 네.
아, 그래요? 사람, 이게 원래 유에프씨 같은 데서 사람들 들어 눕혀가지고 때리는 이런, 이런 게 그라운딩 기술인데 그거가 아니, 그건 아니고.
<laughs> 아, 그런가요? <laughs> 네, 네, 네.
네.
여러 의미가 있으니까.
아, 아, 이게 뭔가, 그게 뭔가 바닥하고 이, 이 대지하고의 연결감 뭐 이런 느낌이죠, 영어로는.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네. 그게 잘 되어야지 소리가 좋아진다라는 게 이제 그 당시에도 이렇게 잘 알- 알려져 있었던 그런 사실인지라 다리에 힘을 주고 고개가 앞으로 나가면서 어깨는 들어 올려지면서 이러한 행동들을 한다라는 거를 이제 관찰하게 되었죠. 네.
아.
그래서 그럼 이게 문제이라면 이거를 안 하고 한번 내가 소리를 내봐야 되겠다, 낭송을 해야 되겠다 라고 생각을 하고 노력을 했는데 안 됐어요. 네, 잘 안 됐다라는 거죠.
어.
어, 그 이유를 말씀을 드릴까요?
네.
<laughs> 그 이유는 <laughs> 아, 그래요?
아니, 짐작은 가는 바가 있어요. 왜냐하면 뭐 저도 이렇게 동영상 요즘 촬영을 해보면 뭔가 이렇게 고개가 이렇게 돼 있다던가 이런 거 무, 무의식적으로 제가 하는 게 있는데 의식적으로 생각해서 고치면 그때 잠깐뿐이고 나중에 보면 또 그대로 돌아가 있어.
뭐였을까요? 음, 네, 네. 그렇죠. 그걸 이제 습관이라고 얘기를 하죠. 어떤 몸의 패턴.
음, 예.
습관이 어, 굉장히 무섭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은 안 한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여전히 하고 있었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고칠까라고 이제 고민하는 과정 속에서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그, 어, 그 공통적인 몸의 사용들을 알게 되고 그리고 그거를 다른 동료들에게 알리면서 알렉산더 테크닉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아, 예, 본인이 어떤 걸 하고 있는데 그거를 고치려고 하는데도 마음대로 잘 안 돼서 그럼 이제 이거 어떻게 하면 개선을 할 수 있을까를 어, 탐구하다가 보니까 사람이 몸을 쓰는 근본 원리 같은 걸 깨닫게 됐고 뭔가 스토리가 나오네요.
음, 네, 네, 그렇죠.
구 년 동안 무슨 거울을 몇 개 봤다든 그 예- 나중에 지어 붙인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닙니다. 네, 네.
아니에요? 아, 그래서 그 사용법을 알게 돼서 그래서 결국은 목소리가 잘 나오고 고쳐졌나요?
음, 그렇죠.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에프엠 알렉산더를 부르는 별명이 Breathing Man.
어, Breathing Man.
네, 숨을 잘 쉬는 남자, 뭐 이런 숨 쉬, 숨 쉬는 거를 잘하는 남자, 뭐 이런.
누구나 못해요. 나 저도 아니고.
그렇죠. 숨은 뭐 누구나 잘 쉬죠.
예.
하지만 호흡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목소리의 톤이나 발성이 달라지니까.
아, 그건 저 이, 이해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뭐냐면 말을 계속 이렇게 얘기할 때 이 목, 그 노래할 때요.
네, 네,
노래할 때 그 호흡을 잘 해야지 아, 되게 자연스럽게 노래가 들리는데 안 그러면 되게 노래가 끊기고 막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렇죠.
그- 근데 이 사람 낭독하는 사람이었다고 하니까 그런 면에서 그랬을 수가 있겠네요. 어, 아, 그래서 그래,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맞습니다. 음.
아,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 동료들에게 이런 자기가 발견한 것들을 알려줬는데 호주 사람이었잖아요.
네. 예.
십구 세기 후반에 호주면 굉장히 변방이었어요.
음.
세계, 전 세계적으로. 그래서 이제 의사들이 추천을 합니다. 이 좋은 걸 호주에서만 알리지 말고 그 당시 세계의 중심인 영국으로 가라. 런던에 가서 알려봐라 해가지고 이제 런던을 가게 되죠. 그래서 그 당시 엘리트들, 그러니까 뭐 노벨 뭐 생리학상을 받은 사람이거나 유명한 극작가나 아니면 철학자들에게 알렉산더 테크닉을 사실 같이 교류하면서 영향도 받은 것도 있을 것이고 알렉산더 테크닉을 그 사람들에게 영향을 준 면도 있어서 그런 식으로 이제 알렉산더 테크닉을 알리게 된 거죠.
음. 아, 그래서 그 어, 영국에 이렇게 막 퍼지게 됐군요.
네, 그렇죠.
아, 유명한 사람들이 그걸 하면서 또 좋다고.
존 듀이라든지 조지 버나드 쇼라든지.
아, 조지 버나드 쇼는 유명하죠. 그, 사, 그 사람이 예쁜 여자하고 결혼한 여- 사람 아니에요?
네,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 <laughs> 그래서 뭐 나의 두뇌와 너의 뭐, 뭐 몸이 합쳐지면 얼마나 좋겠느냐 그 말했던 사람 아니에요?
아, 아니, 아닌 것 같아요.
그랬더니 아니에요?
네, 그 이사도라 덩컨하고 그 당시 유명한 과학자였던 걸로 아는데 저도 지금은 생각이 안 납니다.
네, 네, 네. 아, <laughs> 이건 자르면 되겠네.
네. <laughs> 그 사람은 아니고, 아, 예, 조지 버나드 쇼는 죽었을 때 어, 극작가였어요.
철학자. 네, 네.
극작가였는데 죽었을 때 우물쭈물하다 네, 이럴 줄 알았다라는 묘비명으로 유명한 사람입니다.
아, 아, 그, 아, 그, 그 사람 알죠.
네, 네,
유명하죠. 아, 아. 그렇게 해서 유명인들한테 알려지게 됐군요.
네, 맞습니다.
저 그럼 그게 그럼 하나의 업으로 자리 잡게 된 거는 어떻게 자리가 되- 잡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그 당시에 에프엠 알렉산더에게 제자들이 많았을 거 아니에요. 굉장히 많았는데 이분이 이제 노년쯤에 되었을 때 돌아가시기 전에 좀 교사를 양성을 해달라. 그래서 돌아가시고 나서도 이게 좀 더 알려지도록 도, 해달라라고 이제 제자들의 요청에 삼 년 천육백 시간 교사 과정이 이제 그때 아마 천구백사십 년대 후반 정도에 만들어집니다.
그게 지금까지 온 거예요?
네, 그게 지금까지 온 거죠.
하, 너무 길지 않아요? 삼 년 천육백 시간.
그렇죠. 이게 이제 모든 사람들이 다들 궁금해하세요. 아, 삼 년 동안 뭘 배우나요?
네,
네, 배우는 건 알렉산더 테크닉의 원리입니다.
네,
원리를 이제 내 몸에 익히는 작업을 하게 되는데 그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요.
네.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습관 때문에. 네, 습관이 몸에 배어 있어서 거기로부터 습관으로부터 자유로워지기가 쉽지가 않, 않고요.
음, 음,
그리고 이제 내 몸을 자유롭게 이렇게 조율하는 능력도 있어야 되지만 또 다른 사람들을 리드하고 가이드하고 안내해야 되는 역할까지 해야 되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 삼 년 충분히 필요합니다.
그렇군요.
네.
그렇군요. 그 요즘도 그 알렉산더 테크닉 받는 그러니까 고객들이 유명한 사람들이 많다면서요?
음. 아, 네. 뭐 일단은 외국, 우리나라는 아직 그렇게 많이 알려지지, 지금 열심히 알려지고는 있지만 외국보다는 좀 덜 알려진 편이라서 외국에서는 가수, 유명한 가수인 스팅, 뭐 마돈나, 뭐 이렇게 이런 사람들이 들었고, 그다음에 배우들도 히스 레저라든지, 그다음에 베네딕트 컴버배치, 뭐 이런 유명한 배우들이.
음, 음, 음. 히스레저 조커 나왔던, 예, 베네딕트 컴버배치는 셔- 셜록 홈즈하고 닥터 스트레인지에 나왔던.
네, 조커, 네, 셜록 홈즈, 네, 닥터스 스트레인저인가?
네, 아, 연기, 이- 이- 어, 그쵸.
네, 닥터 스트레인저인가? 네.
어, 굉장히 연기파 배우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몸 동작이라든가 굉장히 거기에 집착해가지고 좀 더 잘하고 싶어서 그런 거 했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몸을 자유롭게 써야 되는데 자기의 습관 때문에 제한이 되어 있다면 배우로서 굉장히 한계가 있거든요.
엄청 답답할 것 같아요.
네,
내가 막 새로운 역할 하고 그랬는데 어, 그냥 내 습관이 계속 나오, 나오니까 어, 쟤 누구네?
맞아요. 네,
그렇게 하면 되게 속상할 것 같으니까.
맞습니다.
아,
그래서 배우들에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 있고, 그리고 이제 그 노래하는 사람, 성악가, 클래식 성, 성악가라든지 아니면은 가수들한테도 호흡이나 어떤 소리를 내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을 주고 있죠.
음, 그 대학 같은 데서도 이런 거 가르치 도입을 했다면서요? 우리나라도 그렇고.
한예종 한국예술종합학교의 연기과에서 지금 알렉산더 테크닉 수업을 하고 있고요.
음, 예.
그리고 이제 외국 같은 경우는 유명한 뭐 줄리아드 음대라든지 아니면 뭐 연극, 그러니까 연기 전공 예술 대학에서는 굉장히 많은 곳에서 수업으로 많이들 들어가 있어요. 네, 근데 아직 우리나라는 그 정도까지는 아직 이렇게 많이 이렇게 퍼져 <laughs> 있지 않죠.
음, 음. 이게 제가 경험, 예, 경험을 해봤는데 이게 한국에서 이게 도입이 잘 안 됐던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뭘까요?
한국 사람들 지금까지 기질에 잘 안 맞아.
음.
뭐 이렇게 우리나라 사람들 되게 급하게 뭘 하고 화끈하게 느낌이 확 와줘야 되는데 뭔가 좀 되게 잔잔하고 미묘하게 이런 것들 근본을 파고들고 좀 시간이 걸리고 이런 거라서 답답한 느낌이 들 수 있는데 제 생각은 제 들어보, 들어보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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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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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흠. 네. <laughs> 네.
선생님이 이게 맞는지.
네.
근데 앞으로 지금 우리나라가 선진국에 진입하면서 저성장이 되잖아요.
네.
그래서 막 빨리빨리 하고 자극적인 거 말고 좀 더 근본적이고 자연스러우면서 뭔가 이런 이런 것들을 추구하는 트렌드가 오고 있어요.
음. 음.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걸 미리 방송을 이제 봐가지고 소개를 받아서 이제 선생님한테 배우면 어, 그 트렌드를 앞서가서 잘 될 수 있다.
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하기도 하는데.
네. 어, 동감합니다. <laughs> 어, 일단은 그, 그 맞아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화끈하고 되게 급하고 빨리빨리라는 문화가 이제 만연해 있었죠. 근데 실제로 우리나라 민족이 그랬냐라고 생각을 한다면 조선시대까지만 해도 우리 민족은 그런 민족이 아니었거든요. 굉장히 여유를 즐기고 풍요를 즐기는 그런 민족이었는데 그 새마을 운동 아주 짧은 시간 동안 우리가 산업화를 겪으면서 굉장히 그동안에 많은 사람들이 급하게로 바뀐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실제적으로 우리 민족의 디엔에이에는 그냥 그렇게 급하게 급하게만 있는 건 아닌 것 같고, 아까 말씀하셨던 대로 어, 정말 이제는 그 거기에서 정말 한 단계 이렇게 도약해야 되는 그런 시기가 아닌가.
그런 거, 그런가요? 음, 아,
그래서 이십일 세기에는 그냥 빨리빨리 무조건 빨리 하는 거는 겉핥기식인 그런 그 되게 깊이가 없는 그런 문화를 만들어내는 게 아닐까.
음,
좀 바뀌어야 될 때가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군요.
음.
이 게임이 바뀌고 있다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진짜로.
네, 저도 느낍니다.
이렇게 가고 있는데 지금 여기서 변곡점이라고 변화 방향이 바뀌는 데가 와서 이렇게 가는.
네.
아, 그렇군요. 자, 그, 그러면 이 알렉산더 테크닉 지금도 되게 생소한데 지금 배우셨을 때가 이천팔 년?
음.
이천칠 년?
이천칠 년부터 제가 시작을 했고요. 네.
그럼 그 벌써 몇, 굉장히 오래된 때였는데 어떻게 여기에 빠지시게 되셨나요?
아, 저는 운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운이 좋았는지 나쁜지는 좀 들어보고.
<laughs> 어, 이천칠 년도에 남편이 보스톤에서 보스톤에 가야 되는 되, 됐어요. 그래서 이제 가면서 저도 그러면 간 김에 좀 더 공부를 해야 되겠다라고 찾는 과정 속에서 이제 주변 그 좀 대체의학 쪽에 관심이 많으신 치과 의사 선생님한테 얘기를 들은 게 알렉산더 테크닉이었고요.
음.
그래서 어, 괜시리 그냥 관심이 가더라고요.
아, 뭐 알렉산더 테크닉이라는 게 있어 얘기했는데 웬만하면 다 그냥 지나가는데 이게 귀에 걸렸다는 얘기네요.
음. 네. 네.
어.
그리고 물론 이제 이렇게 걸렸던 이유 중에 하나는 현실적으로는 기- 이왕이면 남들이 좀 안 하는 거를 먼저 시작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그 당시에 우리나라에 알렉을 하시는 분들이 거의 없었으니까 그래서 이제 알렉을 좀 더 하게 되었죠.
음. 아, 그렇죠. 뭐 남들 다 하는 거 해서 거기서 뒤늦게 두각 나타나긴 되게 어려우니까.
그렇죠. 네, 맞습니다.
아, 그랬군요. 거기 그렇게 해서 시작을 하게 되셨구나.
네.
그 배우는 과정이 어떠셨어요? 삼 년 지금 보스턴 알렉산더 테크닉 센터 at 캠브리지.
At Cambridge라고 이제 보스톤에 그 찰스강이 있고 찰스강 남쪽은 보스톤이고 북쪽이 캠브리지예요.
네.
그래서 캠브리지에 사실은 그 보스톤에 있다라는 하버드 대학도 있고 본, 본관이 캠브리지 쪽에 있었는데 제가 다니던 학교는 그 하버드 스퀘어라고 하버드 대학이 있는 데에서 내려서 한 십오 분 정도 걸으면 있는 곳이었거든요.
음. 아, 이름만 들, 이름만 들어도 좋을 것 같으네요.
완전 좋은 데, 데에 있었죠.
와, 와, 그렇군요.
네.
그렇군요. 거의 아, 배우시는 동안 힘들지 않으셨어요? 어떠셨어요?
사실은 경제적으로 좀 힘들었습니다.
경, 경제적으로 그 비, 비쌌구나.
아, 왜냐면 그다 어 싸지는 않아요.
네,
이게 이제 그 한 대학원 정도의 수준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런데 음 그때 그 리먼 브라더스 사태가 벌어져 가지고 환율이 한 일 달러당 천오백 원까지 올라갔었거든요.
네. 아, 그, 그 전에 훨씬 더 낮았었죠, 그죠?
그래서 그때는 한, 그, 예, 한 천백 원, 뭐, 뭐 이렇게 천 원, 천백 원 왔다 갔다 했었을 당시였는데, 천오백 원이 갑자기 되니까 휘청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조금 경제적으로 힘들었고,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좀 외국이, 제가 외국인이었다 보니까, 어, 어려, 좀 언어적으로, 네, 음, 전문 용어들을 쓰니까.
언어도 어, 이해하기 어렵고 또 전문 용어들을 쓰니까요, 그죠? 네.
그래서
뭐, 뭐, grounded 하라고 뭐 이런 얘기하면 도대체 뭔 얘긴가 뭐.
그라운딩, 네, 네, 약간 그 몸의 어떤 근본적인 변화를 이끌어내는 작업이다 보니까 좀 약간 이렇게 깊이 있게 들어가는 부분들이 좀 있어요.
네. 아,
그러니까 단순하게 몸의 작업이 아니라 어떤 사람의 인지와 생각과 몸과의 어떤 반응 사이를 탐구하는 작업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좀 어렵게 느껴지는 용어들이 있었는데, 삼 년을 하다 보니까, 반복적으로 하다 보니까, 네, 이해가 되더라고요.
네. 네. 그렇군요. 그럼 그렇게 하고 한국 오셨는데, 그러면 한국에서, 한국에서 외국에 나갈 형편이 안 되는 사람, 사람들, 한국에서 배우고 싶은 사람들은 대학원 다니는 것만큼 비쌉니까?
네, 네. 음.
어떻습니까?
어, 삼 년 과정이긴 한데, 그렇죠. 한 대학이나 대학원 과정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일 년에 학비가 한 구백만 원 정도 돼요.
네. 일 년에 학비가 구백만 원 정도.
구백만 원, 네, 네. 그렇죠. 근데 이제 뭐 시간으로 따지자면 그렇게 비싼 건 아니에요.
어, 네.
오랜 시간을, 그러니까 일 년이면 한 사백오십 시간, 사백사십에서 사백오십 시간 정도의 수업을 듣는 거거든요.
아, 정말요?
네.
어우, 많다.
그러다 보니까 시간 대비로 본다면 비싼 건 아니죠.
네. 네.
그러니까 본인이 그만큼 시간과 어떤 노력을 투자해야 되는 작업인 거는 분명합니다.
이런 거 관심 있는 사람들 중에 뭐 이, 이것도 있지만 예를 들어서 필라테스 선, 강사가 돼볼까?
음.
뭐 피, 피트니스 강사가 돼볼까? 이런 사람들도 있거든요.
네.
필라테스 강사는 일 년만 하면 뭐 자격증 주고 하라고 하거든요.
네.
그, 그럼 이- 너무 오래 걸리는 거 아닌가 생각이 들 텐데 어떤 사람한테 추천해주고 싶으세요?
뭐 우선은 저 교사 과정을 듣는 사람들이 굉장히 다양해요.
네.
그래서 필라테스 강사분도 계시고요.
아, 진짜요?
네, 요가 선생님도 계시고요.
아,
왜냐하면 필라테스나 요가나 피트니스적으로 몸의 움직임에 접근을 하시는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물론 그 운동도 굉장히 좋지만 잘못 이렇게 접근을 하면서 부상도 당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어떤 몸의 그 움직임의 그 피상적인 부분으로 접근하는 경우들이 많아서 그 외에 사람의 어떤 생각과 감정과 몸과의 관계를 해결하는 데는 좀 더 어, 한계가 있죠.
저 그거 알 것 같아요. 뭐냐면 제가 그래도 요가에 입문한 지가 벌써 십몇 년이 된 사람이거든요.
네. 네.
제대로 하고 있지는 않지만.
네.
그래서 저기 네팔 같은데 요가 대가 이런 사람들한테도 배워보고 그러는데 한국에서 어, 요가나 필라테스 하시는 분들 중에 주로 무용이나 운동하셨던 분들이 많은데 이거를 그냥 운동 능력 내지는 이런 신체적인 기능적인 게 좋다 보니까 그거를 막 요가도 다리 찢고 막 이런 거 필라테스 막 이렇게 하고 하는데 실제 그거를 가르치려고 하고 자기도 수준이 높게 올라가려고 하면 벽에 부딪히시더라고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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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네.
영성적인 것도 연결이 안 되고 그냥 나는 그냥 어, 그냥 운동 선수인 거야.
그렇죠. 네.
근데 그 요가나 필라테스의 본질은 그건 아니잖아요.
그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움직임을 하는 게 과연 몸만의 문제일까? 신체적인 부분만 있는 것일까라고 질문을 던져본다면 내가 팔을 움직일 때 팔만 움직인 거잖아요. 근데 이 팔을 움직이기 위해서 결국은 뇌에서 어떤 신호를 보냈겠죠.
네, 네.
어떤 내가 움직여야 되겠다라는 생각에 의해서 움직이는 거지, 생각하지 않고 몸만, 물론 이제 자동 반사적인 반응들이 있지만 그 외에 모든 우리가 몸을 움직, 사용할 때는 어떤 생각과 생각에 의해서 몸이 움직여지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냥 저절로 움직이지는 않으니까요.
네. 네.
예.
그래서 어, 움직임에는 이 사람의 어떤 생각이나 가치관이나 어떤 신념이나 이런 것들이 본인은 인지하지 못하지만, 알지 못하지만 드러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운동을 할 때도 사실은 드러나게 되는데, 특히나 이제 그렇게 전문가가 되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그냥 신체적인 것으로만 접근을 해서는 한계가 어, 한계에 부닥칠 수밖에 없죠.
그렇군요. 뭐 자, 잘하는 분일수록 더 잘하고 싶은 마음이 드니까.
당연하죠. 네.
그렇군요. 아, 이거 얘기하다 보니까 점점 빠져드는데 아, 일 부를 여기서 대, 대약 좀 정리 좀 하고요.
아, 네. 아, 네.
이 이 부에서 본격적으로 이 알렉산더 테크닉, 예, 말 타는 게 아니라 실제 몸을 어떻게 움직이는가에 대해서 어, 뭔가 알 것도 같고 모를 것도 같은데 좀 더 명확하게 자세한 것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네. 음, 네.
그럼 이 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